Romarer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와요. 제가 거의 한 달 정도를 강화를 좀 참았거든요. 그래서 마침 저 강화하는 김에 시청자분 대리 강화도 합해서 강화 쫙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드마남님이 방어구 5회, 도도동님이 무기 2회 방어구 8회, 최고의 서포터 홀리님이 무기 2회 방어구 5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가 무기 5회 방어구 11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순서 1등급 퐁퐁가족님입니다. 방어구, 견갑, 장갑 5번 해달라는데 일단 웬만하면 장갑을 위주로 좀 하도록 할게요. 일단 장갑 먼저 하는 게 국룰이죠? 20% 확률. 일단 첫 번째 가겠습니다. 20%는 별거 아닙니다. 고! 가자. 아, 축하드립니다. 장갑 원투 성공했습니다. 잠깐만, 이러다 내운 여기 가는 거 아니야? 내 순서가 마지막이거든요? 내운 다 퍼붓다가 내 거 쫄딱 망하는 거 아니겠지? 자, 다음 갑니다. 견갑도 띄워드릴게요. 갑니다. 3, 2, 1 출발합니다. 아, 뭐야! 뭐야! <laughs> 어허, 축하드립니다. 2트 2성공 싸보셨고요. 제가 상위도 띄워드릴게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느낌 좋아요 지금. 상위 한 번 더 갑니다. 이미 완전 개이득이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두 번째,
지랄하고?
세 번째는 성공했다.
너니?
느낌이 와요. 오늘은 나 달라. 나 지금 작두 탄다. 작두 탄다. <laughs> 작두 탄다. 작두 탄다. 아니, 진짜 장난 아니네 나. 와, 5트에서 3승했네. 아, 네온이 여기로 갔네. 다음 도도동님 들어오세요. 전설은 저의 상대가 될 수 없습니다. 무기 2번, 장갑 4번, 상위 한번 할까요? 원하는 거 아무거나 해주세요. 14강만 가면 된다고요? 오케이. 장갑 먼저 갑니다. 첫 번째 띄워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갑니다. 무기 갈게요. 그렇지. 이거 선 넘었어. 상위로 갈게요. 상위.
No!
좋았어, 좋았어. 출발.
Smoke weed every day.
다음 가겠습니다. 일단 4번에서 지금 2번 성공했죠? 아, 잠만. 경갑 느낌 너무 안 좋아. 머리로 가자. 아, <laughs> 씨, 진짜. 축하드립니다. 방어구 5트에서 3성공 갑니다. 경갑 아까 전에 내가 위기를 한번 피해갔으니까 이번에 하면 붙겠죠? 가자. 아, 씨, 진짜 씨. 로스트아크 쉽네. 아, 로스트아크 쉬워. 아니, 로스트아크 왜 이리 쉬워? 아, 나 씨, 장난하나 이거. 아, 확률 좀 낮춰라. <laughs> 금강선씨, 확률 낮추세요. 이거는 카운트 4초 셀게요. 14강에 4, 3, 2, 1 성공.
제가 성공한다 했죠? <laughs> 제가 성공한다 했지 않습니까? 예? 다음 갑니다. 최고의 서포트 홀리 장갑 갈게요. 첫 번째는 그냥 가. 솔직히 한 번만에 성공 바라는 건 에바야. 하하, 여러분 채팅창에 부정적인 댓글 쓰지 마세요. 강화하다가 자꾸 눈길 가서 계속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의 이 우주의 기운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laughs>
바위처럼 단단하게.
이트 1 성공 갑니다. 아, 여러분들이 자꾸 웃기니까 안 되잖아요. <laughs> 아직까지 이득이야. 진짜 이거는 내 거를 강화한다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12초 세겠습니다. 12, 11, 10, 9, 8, 7. 흔들리지 마! 6, 5, 4, 3, 2, 1. 띄운다. 12강.
What the hell?
무기 한번 갔다 와. 안돼 안돼. 지금 경갑에 막았겼어. 무기 간다. 24.5%. 가자.
Hey, what happened?
무기 또 하는 건 욕심이야. 경갑이 자면 돼. 아니, 이게 성공이 눈에 보여요. 진짜 성공할 것 같을 때 머릿속에 성공이. 홀리님 거까지 무난하게 성공하고 갑니다. 오늘의 대리강은 끝났습니다. 제발 내 행운이 티끌만큼이라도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 거 가자. 룰렛 여기서 노란색 퀘스트 뜨면 17강이다. 오리야, 네가 올 때가 아니야. <laughs> 야, 이 느낌 안 좋게 왜 지금 오는 거야? 오리야, 야, 지금 내 거 강화해야 돼. 복선 아니지 이거. 뭐야?
Nope.
아씨. 강화 성공하면 풀어드릴게요. 가석방 시켜드릴게요. 만약에 다 실패했다, 무기징역입니다. 첫 번째 바로 무기 먼저 갑니다. 오리야, 장난치지 마라. 오늘 하루 종일 운이 좋았어요. 운수 좋은 날이었어요. 아, 왔다. 느낌 왔어.
못 맞췄지롱.
아, 제 거 제물로 쓰지 마세요.
못 맞췄지롱.
아, 성공하는 느낌이었는데 왜 이래? 이게 성공이 눈에 보여요.
아, 안 돼.
어림없는 소리.
자, 분위기 잡고 다시 가자. 풍악을 올려라. 5초 갑니다. 5, 4, 3, 2, 1, 출발! 15강! <laughs> 야, 재밌어, 그냥. 간다! 넘었다.
15강! 아, 내 거 제물로 쓰지 말라고요. 일단 오늘 최소 장갑 16강 바라보고 왔기 때문에 성공하고 다음 거 성공 따따블로 가야 됩니다. 지금 머릿속에 3초 맴돌았어. 3초 세고 갈게요. 3.
Falcon Punch!
오리가 떡상 들고 왔어. 뭐야? 오리가 떡상을 들고 왔어요. 출발. 가자, 15강.
A little bit spicy.
한 번 더 달리자. 경갑, 장갑 부탁한다. 가자! 제발! 제발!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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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14강! 3, 2, 1, 출발! 올라가자! 올라가자! 좋아! 가자! 장갑! 장갑 가자! 18% 이런 18! 가자!
No!
아! 아직 남았다. 제일 중요한 무기 남았습니다. 아까 전에 말했습니다. 저는 5번 강화해서 한 번은 실패해도 된다고, 4번 성공해서 20강 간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방금은 어차피 에피타이저야. 눈물 살짝 흘리고 털어내. 간다!
And there comes
아까 성공했던 브금으로 갑니다. 7강 가자! <laughs> 5, 4, 3, 2, 1. 노란색 불빛 한번 보자. 17강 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도전. 출발! 제발 가자! 17강! 아니 씨. 이 게임이야? 어? 아니 어떻게 한 개도 성공을 안 해요? 아니 어떻게 한 개도 성공을 안 하냐고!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이거. 아니
뚝배기.
거의 한 달 넘게 모았는데 이거 그냥 다 날아가 버렸네. 아, 장갑이 그래도 16강은 돼야지. 장갑이 하나도 성공 안 하네.